우리에게 십자가가 영광이라 이렇게 했는데요. 영광이죠.
아멘.
영광이 되도록 우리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겨야 할 줄로 압니다. 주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주님이 피 흘려주심이 우리에게 죄와 허물짐 속에서 구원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는 그 인생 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그 가는 길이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또 유익이 되고 좋게 하는 그 길을 가고자 바라고 있죠. 근데 때때로 십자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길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다 하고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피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은 가치 있는 그런 인생의 그 결단을 하고 가는 길이 맞을 것 같은데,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우리가 원하지 않고 좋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길로 우회하는 이런 때를 만나면 다 힘들어합니다. 지금 모두가 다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우회도로를 가고 있는 듯 이렇게 보여요. 기도에 감동이 되는 것은 저의 얼굴에 비춰지는 그 슬픔과 기쁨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새삼 다시 생각해 보면서 목회자로서 웃어야 할지 또는 그늘진 얼굴을 가지고 있어야 할지, 이것이 내 마음에 내 환경에 되어지는 대로 해서는 또 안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공인이라고 하는 것, 내가 어딘가에 가장이라고 하는 것, 또 어딘가에 지도자로서의 리더가 되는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에 따라서 얼굴 표정 하나 짓는 것까지도 신경을 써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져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정말 내 인생에 가는 그 길이 이렇게 전혀 생각지 않고 바라지 않는 그 길로 우리를 이렇게 우회하게 하는 때를 만나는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에 한번 초점을 맞춰볼 필요가 있는 오늘 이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모두가 다 이렇게 마음껏 달릴 수 있는 그런 고속도로를 이렇게 가고 싶어 하죠. 그래서 그렇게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환경을 살 때가 있고, 그렇지 않고 돌고 돌아가는 우회도로를 어쩔 수 없이 가야 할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눈앞에 뻔하게 보이는 길인데, 그리고 성공이 보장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길인데, 그걸 빨리 내 것으로 만들 수 없고 자꾸 몇 년씩을 돌아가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보이는 그 길이 막혔고 또 바로 가던 그 길이 막혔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아픔을 경험을 해요. 오늘날 국가 정세가 그런 것 같습니다. 한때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청와대에 들어가 권력 안에 들어가 중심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검찰 앞에서 몇 시간씩 밤샘 조사 끝에 서 있다라고 하는 이런 존재들이 되었어요. 아마 이들에게도 그 권력을 휘두를 그런 중심에 있었던 그 고속도로의 길에서 돌아가야 하는 그런 시간을 맞이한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여서, 때로는 어떤 때는 원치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황당한 일을 만나게 돼요. 그런 때가 되면 돌아서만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는 것마저도 멈추고 쉬어라 라고 하는 그런 신호를 만나서 주저앉게 되어지는 환경을 우리가 종종 만납니다.
그래서 힘들어하고, 그래서 아파하고, 그래서 그만두고 싶고, 그래서 인생을 끊어내고 싶어하는 이러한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인생 길 앞에 종종 와요. 어쩔 수 없이 병상에 누워 있게 되든지, 다니던 직장을 사임하게 되든지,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어쩔 수 없이 멈춰진 채로 쉬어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쉬고 싶지 않은데, 의도했던 데가 아닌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 문제를 붙들고 내가 실패했구나 그러면서 두려워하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떤 땐 너무 나갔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아야 할 때 잡지 못해서 가는 내 자신을 하나님이 어떤 땐 잡게 해주셔요. 때로는 어떤 땐 내가 쉬어서는 안 되는 그런 찰나에 병상에 누워있는 것은 억지로 멈춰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 일만 하고 살아가는 내 자신이 아닌가 좀 쉬게 하시는 그런 브레이크를 잡게 하실 때도 있어요. 내가 돌아가는 그 길을 만난 거죠. 우리가 내 인생에 멈춘 그 신호를 이렇게 볼 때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 내 자신의 계획대로 일이 순조롭게 되어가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고 달려가는데 때로는 브레이크가 잡혀져 있는 거죠. 어쩔 수 없이 길이 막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우회로 돌아서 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곧장 달려갔던 그 길을 달려갈 때의 그 리듬, 이런 것을 우회의 도로로 갈 때도 그것을 잃지 않고 달릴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문제예요. 계속 달릴 때의 그 리듬을 돌아가는 그 길 앞에서 내가 리듬을 깨뜨리지 않고 갈 수 있느냐, 여기에 우리의 성공 여부가 달려있다고 봐요. 원하는 것이 아닌 길을 가는데 정상적인 마음을 가지고 정상적인 페이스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갈 수 있겠냐? 그리 쉽지 않다는 거예요. 충돌을 당하면 우리는 그 충격에 머뭇거려지고 가던 그 페이스를 잃게 되어지는 것이 우리 정상적인 보통의 사람들인 것이죠.
쉽지 않다는 거죠. 더 큰 문제는 마음을 다잡고 숨을 한번 크게 몰아쉬면서 돌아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기는커녕 그냥 멈추고 서 있어야 할 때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됐나? 내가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나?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의 가는 정상적인 마음의 페이스를 꺾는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지금 실라와 함께 2차 전도 여행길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만 구원이 있는 줄 알고 가던 길이었어요. 그래서 회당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헬라 사람들과 로마 사람들까지 자신이 전한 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겠다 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본 거예요. 바울이 상상하고 기대했던 것 그 이상의 결과가 나타나는 이런 형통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는 10개를 원하고 가는 그 길 앞에 수확된 것이 100개씩 200개씩 열려지는 거죠. 예상치 못한 형통의 그 결과를 바울이 보면서 놀라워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게 되어지는 길도 만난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늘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소아시아 지역에서 교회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만나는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바로 이때쯤 세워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비록 수고했고 힘은 들었지만 원하지 않던 그 길들이 자꾸 열리니까 바울로서는 정말 신나는 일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디모데까지 선교 여행에 합류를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돌아보니까 마치 순풍에 돛을 단 것처럼 만사가 형통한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바울은 이왕이면 열매가 풍성한 황금 어장과 같이 생각되어진 생각지도 않는 그런 교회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지는 이 소아시아의 지역에서 복음을 계속 전하면 이 지역에 완전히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것 같다. 이런 계획이 바울의 마음이었어요. 그러나 바울의 이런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이 충돌을 일어나는 그러한 때가 발생을 합니다. 이럴 즈음에 야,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10억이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할 즈음에 그 길 앞에 우회의 길이 열려졌다라고 하는 것에 직면해 있다면 우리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정말 의욕이 꺾여지겠어요. 바로 그러한 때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형통한 일이 바울의 눈앞에서 계속 열리지고 있는데 바울의 눈앞에 성령님이 눈에 보이는 길을 막아버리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 악한 마귀 사단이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막으셨다. 바울은 아시아의 위쪽에 비두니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그 길이 아니야. 유럽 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예요. 유럽을 가려면 바다를 건너가야 하는데, 그러나 아시아로 가려고 한다면 그냥 곧장 가던 길을 올라가면 되는데, 바울의 입장 속에서 생각할 땐 어느 길이 더 쉽겠나. 그냥 가던 길을 계속 가면 복음의 열매가 맺히는 그 길을 가고 싶은 거죠. 바다를 건너서 유럽으로 가는 것은 생각해 본 일도 없고 상상해 본 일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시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훨씬 쉬웠고, 또 같은 문화와 언어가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훨씬 복음 전하기가 쉬웠는데, 이 유럽은 문화가 다른 곳입니다. 언어가 다른 곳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아시아에서 계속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그러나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계속 전하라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을 브레이크를 걸었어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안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바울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우리가 나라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또 우리의 삶의 가정의 형편도 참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체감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브레이크를 거셨을까? 여기에 우리가 바울이 어떻게 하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왜 이 길을 막으셨나? 라고 물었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길을 가려고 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저 길을 가라고 하시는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뜻이 어디 계십니까? 그날 밤에 성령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환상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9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그 환상을 보니까 마게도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손을 흔들면서 이리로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라고 하는 환상을 본 거예요. 마게도냐는 지금의 유고 남쪽 지방이고 그리스의 북쪽 지방에 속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흑해를 사이에 두고 동쪽은 아시아고 그리고 서쪽은 유럽인 것이죠. 지금 바울은 아시아에서 계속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 유럽 사람, 마게도냐 사람들이 손을 흔들면서 우리를 와서 좀 도와달라 라고 요청을 했다라고 하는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바울의 인생은 지금 한창 잘 나가고 있는 형통한 길을 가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길을 막으시고 불무지였던 이 유럽을 향해서 떠나라. 그리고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냐 사람들이 손을 들어서 자신을 향해서 와달라고 하는 요청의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고속도로를 앞에 두고 국도로 빙빙 돌아가는 길을 선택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속도로가 막힐 때에서야 국도로 한번 가볼까 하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생기는 건데, 지금 고속도로는 차가 그냥 한산하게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면 좋은 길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길에서 벗어나서 우리 국도로 가볼까? 라고 선택하는 사람은 아마 드라이브성으로 좀 관광도 좀 하고 좀 이렇게 풍경도 좀 보면서 가면 좋겠다, 이런 사람이 선택하는 그런 길이겠죠. 그런데 바울은 바로 이러한 한산한 때가 아닌 거죠. 여유로운 때가 아닌 거예요. 지금 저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주 급박하고 전해야 하는 그런 이 일이 아주 형통하게 잘 되어지는 때란 말이죠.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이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드디어 하나님이 그를 막으셨기 때문에 소아시아의 서쪽 드로아에서 바울의 복음 전하는 발이 멈춰졌습니다. 바울이 흑해를 건너서 최초로 건너간 이 유럽 지역은 바로 이 빌립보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 고린도, 그리고 아덴, 이런 길로 이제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렇게 나타내는데, 지금 이때만 해도 사실 이렇게 길이 잘 열릴 것이다 생각하지 않고 바울의 입장에서 볼 때는 돌아가는 길을 왜 하나님이 나에게 가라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고 답답한 때인 거예요. 바울의 생각에. 그래서 바울이 생각할 때 비두니아를 포기하고 유럽으로 건너가는 것은 고속도로를 포기하고 우회하여 돌아가라 라고 하는 것인데, 바울이 이런 길이 자신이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을 하나님께 받았을 때 참 답답했지만, 그러나 나중에 바울이 생각해서 깨닫고 보니까 유럽이야말로 하나님이 정말 만들어 놓으신 고속도로였다.
이미 헬라와 로마의 세계화로 인해서 유럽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도시마다 회당을 세워놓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생각지 않는 이런 놀라운 일이 이미 진행되어 있었다는 것을 바울은 이때 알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안식일 때마다 이 회당에 가서 강론을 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터를 이미 준비해놓고 계셨던 거예요. 유럽은 바울을 우회도로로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이미 회당들을 흩어진 유대인들이 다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게 했고, 바울이 가서 그 회당들을 이용해서 복음을 선포하면 되었던 이런 밭이 있었던 거예요. 오히려 아시아는 준고속도로였다면 유럽은 더 빠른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그런 고속도로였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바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 빙빙 돌아서 인생을 걸어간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바울보다도 우회 도로를 걸어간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 두 사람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입었던 사람들이에요. 놀라운 사실은 이 두 사람이 다 똑같이 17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똑같이 13년 동안 인생의 우회 도로와 같은 그러한 환난과 시련을 걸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똑같이 30살에 통치자가 되었는데 이 두 사람은 요셉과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요셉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죠. 그는 두 가지 꿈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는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꿈을 하나님을 통해서 보았어요. 하지만 이 꿈 얘기를 들은 형들은 네가 17살밖에 안 된 어린아이인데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라고 하면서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형들은 결국 미디안 상인들에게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기죠. 미디안 상인들은 요셉을 애굽의 보디발 집에 팔았어요. 그래서 17살짜리 소년이 애굽의 책임자 집에 가서 종노릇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함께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감옥에까지 들어갑니다. 이때의 요셉은 우리처럼 하나님이 내게 보여준 그 꿈의 약속은 어디 갔는가? 노예가 되어서 감옥에까지 들어왔는데 라고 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꿈을 이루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도 많이 했겠죠. 얼마나 답답한 세월을 보냈겠어요. 그런 요셉의 인생길에 돌고 도는 우회의 길에 그가 13년 동안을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13년 동안을 돌고 돌다가 마침내 30살이 되어서 애굽의 국무총리에 오르게 되었다는 거죠. 그야말로 요셉의 생애는 한 13년간이나 돌아서 원래 원하는 꿈으로 보여준 그 길에 당도한 거죠. 요셉을 통해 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가라 하면 우리가 돌아갈 그러한 마음의 그 각오가 필요하다. 돌아가는 그 고생이 결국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이라면 헛된 길이 아니라 반드시 열매가 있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17살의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이스라엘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다음날 다윗이 왕좌를 향해서 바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에요. 골리앗을 죽여서 전쟁의 영웅이 되어서 사울 왕의 사위까지 되었지만 그 꿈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윗의 인기가 치솟자 위기를 느낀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며 죽이려고 합니다. 궁궐에서 조회를 하고 있는 다윗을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까지 하는데 생명의 위협을 느낀 다윗은 이제 광야로 도망길에 오릅니다. 다윗에게 우회길이죠. 다윗은 이때로부터 7년 동안 우회도로를 돌아야 했는데 사울을 피해서 동굴, 언덕, 골짜기, 들판 어느 그런 길이든지 헤매고 숨어서 살아야 했죠. 그리고 결국 13년이 지난 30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헤브론에서 왕이 되고 7년을 통치하고 예루살렘과 통합을 해서 33년 동안 통치를 하면서 40년 동안 왕위의 자리를 누립니다. 요셉과 다윗은 이렇게 13년 동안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을 우회 도로를 돌아서 약속하신 형통의 길에 들어섰어요. 하나님은 이들이 통치하고 있었을 때를 가장 기뻐하셨고 백성들은 가장 평안했고 나라는 가장 부강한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결국 인생의 우회 도로를 걸으면서 진짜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처절하게 깨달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요셉과 다윗이 17살에 승승장구하여 장애물 하나 없이 고속도로의 길을 달려서 그런 자리에 올랐다라고 생각한다면 결과가 어땠을까? 너무도 뻔한 자리일 거예요. 기고만장했고 아나무인으로 그의 품성이 표현되어졌을 것 아닐까? 그런 사람의 대표가 바로 사울이라는 왕이었죠. 아마 여러분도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생애 가운데 길이 막혀서 어쩔 수 없이 우회도로를 간 적이 있을 겁니다. 뻔히 보이는 고속도로를 앞에 두고 먼 길을 돌아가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첫째는 형통의 길을 막으실 때는 다른 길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다. 안 두게 하실 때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내가 가는 그 길을 브레이크를 잡고 우회도로를 돌게 하실 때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길이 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이에요. 또 하나는 막히게 만들었으면 더 좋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바울이 전도의 계획을 하나님 막으셨는데 그 막으셨을 때 이유가 유럽 쪽으로 전도의 현장이 더 큰 장소로 그를 인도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당시 세계 중심이 바로 로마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어 작은 것만 보고 있는 바울을 막으면서 유럽으로 로마로 나가게 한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당장 막힌 것에만 두려워합니다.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 들어서자마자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빌립보 감옥까지 들어갔지만 거기서도 바울과 실라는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구원받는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거예요. 그 다음으로 방문한 것이 데살로니가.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넘쳐났다라고 그 교회를 칭찬하지 않습니까? 말씀 그대로 믿는 순전한 성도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보다 더 신사적인 베뢰아 교회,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보면 그들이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당시 문화와 종교의 중심지 아덴을 방문했고 항구 도시인 고린도를 방문하여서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세웠어요. 오히려 아시아에서보다 더 훌륭한 일꾼들을 만나게 했고 로마와 유럽을 복음화로 변화시키는 계기가 된 거죠. 하나님은 아시아를 막으면서 유럽의 문을 열어놓으시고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준비해놓고 계시는 분이시다. 이런 법칙은 바울에게 적용되는 것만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모든 자녀들에게 이러한 법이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나라를 봐도 경제를 봐도 그리고 나를 봐도 답답함으로 우겨쌈을 당한 듯 앞길이 암담합니다. 왜 가는 그 길을, 형통하게 생각한 그 길을 막으시고 우회를 돌아가게 하고 내 마음의 답답함과 그리고 이렇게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을 주게 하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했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막으셨다면 더 좋게 하실 하나님의 축복이 반드시 준비해 놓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한 주 동안에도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지금까지 고속도로 형통의 길을 가게 하시더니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게 하시고 더 좋지 않는 그런 환경 길로 우리를 끌어내리는 듯한 그러한 인도를 하시는 이유가 뭔지 저희들은 알 수 없어서 답답해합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붙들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였더니 주께서 보여주신 그 환상은 지금보다도 더 절실하게 복음이 필요한 유럽의 사람들이 손을 들어서 그를 부르고 있었던 놀라운 광경을 목도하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당면하고 있는 이 국가적인 어려움, 그리고 가정과 또한 우리 개인적인 어려움의 경제적인 현실 앞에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염려합니다. 근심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형통하게 가는 그 길 앞에서 브레이크를 걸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요? 우리는 알지 못하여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으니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그 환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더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두려움이 변화되고 근심과 염려가 변화되어서 형통하게 복을 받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래서 나를 붙들어 인도하시는 이 귀한 사실을 발견하고 더욱더 믿음의 자리에 서서 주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붙들린 모든 그러한 어둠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